예수는 모든 문제
그리스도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창화 세계 살릴 Remnant
비전은
세계 복음화.
아멘. 자, 맞아요? 비전 세계 복음화 맞아요? 네, 맞아요. 자, 그렇다면 귀를 쫑긋, 눈은 반짝, 생각 모자 열어서 눈은 선생님 바라봐야죠. 그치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그리스도이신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라 하셨어요. 누구 이름으로 세상에 나가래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요, 결론의 말씀을 가지고 왔어요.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사야 62장 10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 자, 우리 나가려면 어디로 나가야 돼요? 어디로 나가야 돼요? 문으로 나가야 돼요. 나아가서 뭐 하래요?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하셨어요. 자, 길이 돌멩이도 많고 풀도 많고 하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백성들, 자, 우리 렘넌트들이 올 길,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자라서 어른이 되지요? 그러면 또 후대들이 우리 렘넌트들을 보고 따라와요. 그때 내가 기도도 안 하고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도 않고 하면 길이 어떻게 돼 있어요? 돌짝밭이 돼 있는 거예요. 가시밭이 되어 있는 거예요. 빈 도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옥토밭을 만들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성문으로 나아가라. 자, 나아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래요? 백성들이 올 길을 닦으래요. 깨끗하게 하래요. 우리 후대들이 올 길을 깨끗하게 닦으래요. 그리고 큰 길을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큰 길을 만들으래요. 그리고 돌을 없애고요. 백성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백성들이 많으면요, 저기 앞에서 가는 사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러니까 높이 깃발을 드는 거예요. 이 깃발 보고 따라오세요 하고 깃발을 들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자, 성문으로 이제 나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 7세 형님들 학교 현장으로 나아가지요? 그러면 이제 또 동생들이 따라서 학교에 줄줄이 줄줄이 따라가지요? 그런데 형님들이 학교에서 와, 세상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춤추는 거 너무 좋아 이러고만 있으면 동생들이 그 길을 따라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춤추고 내가 좋아하는 지식, 책이 제일로 좋아요, 공부가 제일이에요, 돈이 최고예요 하는 세상 지식들 후대들이 따라와야겠어요? 아니지요. 이 길을 만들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님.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특히 7세 형님들 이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세상에 이제 나가요. 이제 도단처럼 매일 예배 드리지 않는 환경에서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학교 현장에 가는 거예요. 우리 동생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예요. 집에 갈 때도 어디를 가더라도 누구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그 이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손톱 깨물면서 가요? 손톱 깨물면서 가요?
아니요.
아, 여기가 어디지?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손톱 깨물면서 가요?
아니요.
아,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라 말씀하셨어요. 자, 어제도 25 전도사님이 말씀하셨어요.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고 말씀하셨지요. 자, 이 묵은 누룩이라는 것은요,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세상 지혜와 내 생각, 내 마음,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도단에서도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 듣고 싶지 않아요. 선생님 말씀 듣고 싶지 않아요. 집에서도 엄마 아빠 말씀 듣고 싶지 않아요. 하게 만드는 묵은 누룩을요, 벗어버리라 했어요. 나 우주 제일 잘 알아요. 자랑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무엇을 자랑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채워서 오직 그리스도만 전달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전달하는 거예요. 자, 오늘도 내 생각, 내 마음 계속 도단에서 내 생각, 내 마음 가지고 생활해요?
아니요.
생활해요? 내 생각 가지고 생활해요?
아니에요. 내 생각 얼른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나아가라 하셨지. 그 말씀을 내 안에 채우는 거예요. 그지 아랑아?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이 우리가 하나님 떠남으로부터 오는 모든 죄, 하나님 떠난 죄, 또 하나님 떠남으로부터 오는 모든 죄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 떠난 문제는 누구만이 해결하실 수 있지요? 참 선지자 되시고 참 제사장 되시고 참 왕 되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우리는 하나님 떠난 모든 죄를 해결받을 수 있어요. 자, 이거 보여요? 이거 뭔지 보여요?
자동차.
뭐예요?
아, 저요.
이거 뭐예요?
수가.
수갑이에요. 또 자동차인데 무슨 차예요?
자동차. 저요, 수가.
경찰차예요. 자, 죄를 지으면요, 우리나라에서도 빨간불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차가?
멈춰요.
멈춰야 돼요. 그리고요, 다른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다른 물건을 가지고 오면 어떻게 돼요?
저도.
어떻게 돼요? 경찰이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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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심판을 받지요?
경찰.
당신은 남의 집에 들어갔으니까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심판을 받을 거예요. 자, 감옥에서 몇 년 살다 오세요. 자, 이렇게 하지요? 이렇게 해요. 자, 죄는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그 죄값을 치러야 돼요. 그런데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가 끝났어요. 자, 죄의 삯은 사망. 죄를 지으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죽어요. 자, 죄를 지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떠난 죄예요.
나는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떻게 돼요?
잘 없어요.
나의 영혼이 죽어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 다시 만나면 어떻게 돼요? 나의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
근데 죄를 지으면 어떻게 돼요? 내 영혼이 죽어요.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지금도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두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든 세상 현장 속에 하나님 떠나서 영혼이 죽어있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반드시 살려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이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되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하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자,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자, 말씀 암송해 볼게요. 자, 찬양으로 해볼까요?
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아멘. 여자의 후손 되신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께서 결혼하지 않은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었어요. 우리는 엄마와 아빠가 있어야 우리가 태어나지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남자 씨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녀의 몸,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게 하시고 이 여자의 후손, 우리는 남자의 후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이세요. 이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 떠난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요. 하나님 떠난 죄에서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세요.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사단의 머리통이 꽝꽝꽝 박살 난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 바른 집은 어떻게 됐어요?
넘어갔어.
문설주에 피 바른 집은 어떻게 됐어요?
넘어갔어.
사단이 넘어갔지요. 죽음의 사자가 그것을 유월 넘어갔어요. 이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고 지금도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영원히 죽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셨기 때문에 누구 이름으로 나아가요?
세상을 이기신, 완전히 모든 문제 끝내신 하랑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꾸 눈 비벼요. 세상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내 눈을 비벼요. 나 못 나가요. 힘들어요. 이러고 있어요. 자, 누구 이름으로 나아가라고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디에 나가요? 세상에 나아가요. 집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7세 형님들은 이제 학교 현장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어요. 자, 누구예요? 이거 보여요? 그림? 누구예요? 뭐예요? 뭐 하는 사람 같아요?
나팔 분다.
나팔 분 사람 어디서? 지금 어디서 불어요? 성벽에서. 파수꾼이 파수꾼. 파수꾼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지요?
저요, 저요, 저요.
네! 파수꾼 뭐야? 네, 말하세요.
우리 안돼, 저요.
저요만 하지 말고.
우리 나.
우리나라 지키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적군이 쳐들어오면 이제 싸웁니다 하면서 나팔 보면 신호 보내는 거.
응. 맞아요. 멀리 보고 적군이 오는지 보고, 적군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
네, 그 나팔 불어.
적군이 옵니다. 뿌뿌 준비하세요. 부 하는 사람이라고 했지요?
네.
우리를 이 성벽의 파수꾼으로 불러주셨어요. 성벽의 파수꾼으로 불러주셨다는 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가는 모든 곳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게 해주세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 누가 들으세요?
저요.
누가 들으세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천사를 통해 그 기도를 상달받아요. 그러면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일하시고 계시겠지요?
네.
여호와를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셨어요. 쉬지 않게 하라 하셨어요. 우리가 오늘 누구 이름으로 나아가라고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라.
예수.
그 말씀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성령 충만 주세요. 기도하며 쉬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누굴 쉬지 않게 하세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쉬지 않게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중요해요. 자, 따라해 볼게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예수 이름으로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요.
세상에 나아가요.
그리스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요.
세상에 나아가요.
자, 내 지식, 똑똑한 내 머리로 세상에 나아가요?
아니요.
내가 큰 착한 마음으로 세상에 나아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예쁜 얼굴, 멋진 얼굴로 세상에 나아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 땅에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라 말씀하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붙잡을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그리스도이신 아유, 형님들 목소리가 안 들려요.
그리스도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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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요.
세상에 나아가요.
내 힘도 아니고 내 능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